안녕하세요, 지백이입니다. 드디어 로드나인 맨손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 중간에 해킹 사건도 있었고 두 번의 맨손 직업에 대한 너프와 신규 패시브 업데이트 등으로 영상이 좀 늦어졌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맨손 세팅들을 공유해드리고 세부적인 사항이나 왜 이거를 사용하는지에 대한 거는 댓글이나 생방송에서 질문을 해주시면 답변해드리고 추후에 요약해서 추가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캐릭터는 현재 로웨인 십 서버 라인 길드인 리더에 가입되어 있고요. 아바타는 영웅 아바타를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레벨은 칠십사 레벨, 투력은 최대 투력 육만 천 정도 되는 맨손 캐릭터입니다. 오픈 초기부터 저는 맨손을 쭉 해왔고 여러가지 직업도 조금 손을 댔지만 맨손만큼은 항상 메인으로 연구도 많이 하고 사냥인 피브이이나 또 쟁인 피브이피도 많이 하면서 어느 정도 맨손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스탯을 볼게요. luck 삼십, 덱스 삼십, 그리고 힘 십사를 사용하고 있고요. 쟁을 할 때는 요거를 초기화시켜서 luck 삼십, vital 삼십, 덱스 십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요 vital을 올려가지고 최대 체력이나 물약 회복량을 올려가지고 좀 버티는 걸 주로 할 때도 있어요. 요거는 상황에 따라 바꿔 씁니다. 보통 그냥 사냥을 할 때는 현재 요 세팅, luck과 덱스, 힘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mastery를 보게 되면 역시 맨손이고, 방어구를 간단히 보게 되면 저는 삼 가죽 그리고 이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사용을 하냐면 쟁을 하는 라인 길드여서 원거리 방어와 경직 저항 혹은 이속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땡겨야 돼서 황금보다는 가죽과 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궁금하실 부분 중 하나인 무기 특성입니다. 무기 특성 같은 경우는 저는 사냥용 피브이이와 쟁용 피브이피 그 두 가지로 나누어서 사용을 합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프리셋이 생겨가지고 바로바로 전환이 가능하죠. 먼저 사냥용을 보도록 할게요. 어, 사냥용으로는 고정적으로 사용되는 스킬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요 왼손, 그리고 무한한 주먹, 그리고 든든한 조력자, 이렇게 세 가지가 고정적으로 사용이 되고요. 그 외적인 스킬들은 자신의 스펙에 맞게 추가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맨손 스킬들 가장 윗줄에 보면은 패시브처럼 고정적으로 능력치가 증가하는 스킬들이 있는데요. 맨손은 포인트가 많이 모자르기 때문에 나중에 여분 포인트가 있으시다면 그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사용하는 스킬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왼손 같은 경우는 전 이속 쪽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속 패시브 찍어놨고요. 네, 오른손 같은 경우는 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패시브 같은 경우는 역시 이속을 사용하고 있고요. 돌멩이 던지기 같은 경우는 요 공속 패시브를 땡기기 위해서 하나를 찍고 공속 패시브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승리의 조력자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공격력 증가를 사용을 했는데 지금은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별다른 효과를 못 느껴서 저는 일단은 스킬을 뺐고요. 그 다음에 강타 같은 경우는 사냥할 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무한한 주먹 같은 경우는 공속을 땡기는 패시브를 찍고, 현재 저 같은 경우는 포인트가 좀 남아서 강화까지 하나 찍어줬습니다. 공격도를 더 땡기기 위해서. 그다음에 정권 찌르기 같은 경우는 역시나 쉴드 보호 쪽을 사용하고 있고요. 든든한 조력자 같은 경우도 쉴드 보호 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냥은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쟁용, 피브이피용 세팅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왼손입니다. 왼손 같은 경우는 역시나 이속 쪽으로 가려고 했으나 아직 포인트가 모자라서 찍진 않았고요. 또 이속 패시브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손 같은 경우는 역시나 쉴드와 이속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쟁을 할 때는 역시 요 돌멩이 던지기 같은 경우는 저는 패시브를 뺐어요. 다른 데 포인트를 더 투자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조력자 같은 경우는 요 방출 쪽인 모든 피해 증가를 하는 스킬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 모든 피해라는 효과가 어, 고투력에, 고투력이면 고투력일수록 그 캐릭터한테 효율을 많이 보기 때문에 저는 버프를 걸어주기 위해서 쟁을 할 때는 진념의 조력자 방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타 같은 경우는 역시나 쉴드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무한한 주먹 같은 경우는 하나 정도 찍어놨는데 찍은 이유가 왼손은 쟁을 할 때는 별로 때릴 일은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보스를 치는 경우는 있어가지고 보스를 칠 때 공속을 땡기기 위해서 하나 정도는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정권 찌르기 같은 경우는 역시나 쉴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든든한 조력자도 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간혹 특수한 경우에 따라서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원거리 파티에 있다, 저를 제외한 모든 인원이 원거리다 라고 하면 공격 버프를 들기도 하고요. 혹은 이제 메인 캐릭터 한 명과 맨손 네 명이 파티를 했을 경우에는 네 명 중 한 명이 이런 철벽을 들어서 방어력을 올려주기도 합니다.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달라요. 어, 이렇게 스킬 무기 특성에 관해서 봤고요. 자, 다음으로는 어빌리티. 자, 어빌리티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하는 어빌리티를 먼저 공유를 해드리고 또 몇 가지 추천 어빌도 말씀드릴 거예요. 어, 어빌리티 역시도 사냥용과 쟁용으로 두 가지 나눠서 사용을 합니다. 사냥용으로는 무조건 저는 부동의 일 순위로 다크랜스를 현재 추천을 하고 있어요. 다크랜스 같은 경우는 자체 옵션도 정말 좋고 또 이 방관, 방어 관통이죠. 방관이라는 옵션도 정말 좋은 옵션이기 때문에 다크랜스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 무엇보다도 추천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다른 어빌리티 직업을 사용할 때 다크랜스에 들어가는 요 재주와 전투 방어 요 어빌들이 활용이 많이 되기 때문에 범용성이 뛰어나요. 그래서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 외에 사냥에 추천을 드리는 어빌을 말씀드리면 요즘 전투방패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빌이죠. 요 기사가 되겠습니다.
요 기사 어빌리티 같은 경우는 방패 방어 확률과 방패 방어량이라는 옵션이 들어있지만 그 수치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이 옵션들을 제외하고 이 스킬에 달려있는 옵션이나 그리고 요 추가적인 옵션 같은 경우도 맨손이 다 사용할 수 있는 옵션들이에요. 그래서 기사를 또 추천을 드리고요. 무엇보다도 보조 어빌리티를 사용함으로써 저희 그 어둠의 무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련의 탑 같은 특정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우리가 딜을 많이 해야 할 때 그때 활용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저도 기사를 사용해서 시련의 탑을 올렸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전투와 방어 이 두 어빌들이 보시면 다크랜서 두 어빌과 겹치기 때문에 성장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추천드리는 거는 요 로열 나이트인데요. 로열 나이트 같은 경우는 사냥의 속도는 조금 줄어들 수 있으나 저희 생존력을 올리는 어빌리티예요. 어, 예전처럼 포션을 먹지 않고 이제 자동 사냥을 계속 돌릴 수 있는 저희 그 잠사 세팅이라고 하죠. 요런 세팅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어빌리티 중 하나입니다. 구체적인 세팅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나중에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로열 나이트 같은 경우도 역시 다크랜서에서 전투와 방어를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성장이 쉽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 추천을 드리는 거는 요 광전사예요. 광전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살짝 예능일 수도 있는데 왜 추천을 드리냐면 정권 찌르기와 오른손에 광역 스킬이 있어요. 광역 스킬로 찍게 되면은 저희 전투에 요 테레너스의 힘, 요게 광역 스킬이죠. 요거를 사용하시고 강화의 냉기 정령, 요것도 광역 스킬입니다. 요 두 가지를 사용하고 또 보조의 어둠 무기를 사용하면서 이 광전사가 전부 다 딜링기 스킬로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정권 찌르기와 오른손을 광역 스킬로 설정을 해주면 왼손도 광역 사냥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걸 어디에 활용을 할 수 있느냐? 저렙 몬스터를 사냥을 할 때나 저 같은 경우는 어둠의 숲 던전을 할 때 주로 사용을 하거든요. 이 어둠의 숲을 돌 때 사용을 해요. 어둠의 숲 오 층에 가게 되면 여기에 몹이 참 많아서 밀집도 많고요. 어, 경험치도 은근히 몇만씩 주기 때문에 이게 뭔가 다른 원거리나 활이나 뭐 석궁으로 사냥을 하기에 좀 경험치가 아까운 경우가 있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맨손으로 하고 싶어서 맨손으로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잡을까 해서 요 광역 세팅을 하거든요. 요 광역 세팅을 광전사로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이렇게 사냥용 어빌리티를 설명을 드렸고요. 쟁용 어빌리티는 하나로 통일해서 거의 사용을 하는데 그 외에도 몇 가지 사용하는 것들을 말씀드릴게요. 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빌리티로는 요 세레니티가 될 거예요. 요 세레니티 같은 경우는 이 모든 옵션들이 맨손이 사용하기에는 정말 좋은 옵션들이고 또 무엇보다도 이 사용 스킬이 무적 스킬이죠. 요거 때문에 거의 일 티어 쟁 어빌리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세레니티 역시도 요 재주와 방어가 다크랜스와 공유가 되기 때문에 또 키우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세레니티를 가장 쟁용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그 외에도 몇 가지 특수한 경우에 사용을 하는 어빌리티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가볍게 보여드릴게요.
레지스탕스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력 버프를 주기 위한, 공격력과 치명타가 증가하는 요 공격력 버프를 주는 어빌리티로 한 번씩 사용을 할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거인 추종자, 체력을 뻥튀기 해주는 거인 추종자나 그 다음에 치유사, 해로운 효과를 해제시켜주는 치유사도 간혹 사용을 하긴 합니다. 이렇게 해서 사냥과 그리고 또 쟁 어빌리티를 확인을 다 했고요. 자, 다음으로는 탈 것인데, 저는 무조건 맨손에 어울리는 탈 것은 저스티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저스티스 같은 경우는 요번에 최근에 나온 탈 것이죠. 이게 버릴 옵션이 없습니다. 사냥이든 쟁이든 다 필요하고 좋은 옵션들이고, 다른 탈 것이 더 추가로 좋은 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저는 이 저스티스가 맨손의 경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탈 것입니다. 그리고 후문을 보게 되면은 초반에는 우리 깡공이나 깡방이라고 하죠. 요 수치가 올라가는 게 체력도 많이 올라가고 효율도 많이 봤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스펙들이 다 올라오고 중후마도로 가면서 이제 요 퍼센트 모든 피해나 받는 피해 감소 요 옵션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사용하고 있는데, 마지막에 칼날비 같은 경우는 요거는 저도 옵션을 못 띄운 거예요. 요 세 번째 옵션 같은 경우는 요 리본의 요 명중이나 혹은 인내 요런 것들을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현재 저는 아이템 기록 같은 경우는 저는 한 오십육 퍼센트 정도 하고 있고, 장비는 삼백팔십육 개 이 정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시련의 탑 같은 경우는 저는 현재 백 층에 머물러 있어요. 백 층 같은 경우는 아직 클리어를 하지 못했고요. 제가 지금 육만을 넘기고 나서 아직 도전을 안 해봤는데 조만간 한번 try를 해볼 생각입니다. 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가 구십구 층까지는 기사 어빌을 사용하면서 맨손으로 올라왔습니다. 어, 혹시나 기사 어빌로 도전을 안 해보신 맨손 유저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기사 어빌이 참 활용도가 좋거든요, 시련의 탑에서. 그래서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성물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오십이, 사십구, 삼십육인데요. 제가 현재 제 레벨과 스펙에 비해서 성물은 조금 낮은 편이에요. 왜냐면 제가 좀 이제 여러 직업을 좀 키워보기도 했고, 각인으로 여러 가지 뭐 테스트를 한다고 시간의 조각을 많이 소비를 많이 해서 조금은 낮은 편입니다. 성물 같은 경우는 공격력, 방어력, 체력 순으로 이렇게 조금 천천히 맞춰서 비율을 맞춰서 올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가장 효율도 좋고 체력도 많이 올라가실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각인, 각인을 볼 텐데요. 각인 같은 경우는 어, 솔직히 운이 많이 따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옵션을 모두 다 가져가실 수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뭐 정말 운이 좋으면 맞출 수는 있죠. 근데 그러면은 시간의 조각이 저-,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옵션과 이 순위, 삼 순위 옵션 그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테레노스의 각인에서는 맨손 같은 경우는 근거리 공격력을 가장 추천을 드리는데, 내가 사냥만 하는 유저다 라고 하시면 몬스터 대상 피해 증가를 추천을 드릴게요. 가장 일 순위로. 그 다음에 이 순위, 삼 순위 옵션으로는 치명타, 근거리 치명타가 높게 나오시거나 혹은 치명타 피해가 높게 나오신다면 그런 옵션들은 저처럼 이렇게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은 지금 저는 이제 횟수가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이게 돌리면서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얼마나 남을지 언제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협의를 보시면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팔십이라고 하죠. 사팔십이에서는 과연 이제 어떤 걸 써야 되냐. 모든 피해를 저는 제일 순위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순위로는 방어 관통이나 그 다음에 명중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혹시나 이제 피브이피를 하시는 분들은 피브이피 모든 피해도 좋은 옵션이긴 한데, 맨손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맨손으로 피브이피를 상대방을 때리면서 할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은 드리진 않아요. 다만 내가 근거리 다른 직업을 또 키울 거다, 물리 딜러를 키울 거다 라고 하시면 피브이피 모든 피해를 챙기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세크레타의 각인을 보실 텐데요. 어, 이제 사냥만 하시는 분들은 저도 요거 최근에 맞췄거든요. 몬스터 받는 피해 감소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나는 피브이피랑 공용으로 사용을 하실 거다 라고 하시면 역시나 깡방 방어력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사팔십이 같은 경우는 역시 받는 피해 감소 가장 일 티어고요. 어, 이 순위, 삼 순위로는 근거리 인내, 그리고 이제 쟁을 하시는 분들은 피브이피 받는 피해 감소 요거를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칼리온의 각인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물약 회복률과 공속, 이속, 공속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추천을 드리는 거는 물약 회복률, 그 다음에 나는 경험치를 좀 빨리 올리고 싶다 라고 하면 mastery 경험치 각인을 새로 만드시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에이치피, 그러니까 유옵 같은 경우는 에이치피랑 물약 회복률이 되겠네요. 맨손 같은 경우는 스킬 피해랑 시전 속도를 크게 영향을 받진 않아요. 시전 속도 같은 경우도 우리 그 선 delay가 긴 오른손이나 회복의 강타 요 정도는 있긴 한데 크게 효율은 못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에이치피와 물약 회복률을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사팔십이 같은 경우는 공속과 이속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실제로도 사용을 하고 있긴 한 건데 간혹 한 번씩 사용을 하는데 저는 예전에 요거를 맞춘 적이 있어요. 엠피 회복. 지금은 너프를 당하면서 엠피 회복이 좀 널널해졌죠, 맨손이. 그리고 패시브로도 이제 스킬이 나와서. 그렇지만 혹시라도 이제 엠피 회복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어, 엠피 회복 각인을 좀 만드시는 것도 추천을 드릴게요.
왜냐면 좀 쉽게 많이 땡길 수 있는 부분이어서 요거는 이제 자기 스펙에 따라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렇지만 또 개인적으로는 지금 패치가 새로 되면서 저는 그냥 공속이나 이속을 땡기는 게 더 낫다고는 현재 보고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제 세팅을 봤고요. 어, 추가로 이제 마지막으로 제 인벤토리, 제 장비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장비 같은 경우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방어구가 이제 가죽 셋, 천 둘 이렇게 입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가죽 같은 경우 모자는 구강 그리고 삼 홉을 끼고 있고요. 갑옷은 천으로 이 홉, 십 강을 끼고 있고요. 바지 같은 경우는 삼 홉, 육 강, 장갑은 이 홉, 육 강, 신발은 삼 홉, 육 강을 끼고 있습니다. 요거 육, 고강이 좋냐 아니면 육 강이 좋냐 육 강 삼 홉이 좋냐 뭐 되게 말들이 많은데 이거 제가 나중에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근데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무조건 방어와 바피 이 두 가지는 챙겨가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내가 무조건 고강이라서 좋은 게 아니에요. 육 강인데 방어 바피가 들어가 있으면 구 강보다 좋아요. 근데 제가 이거 지금 왜 너는 방어가 없는데 구 강을 꼈냐라고 하시면은 이거는 대신 삼 홉이잖아요. 삼 홉이 있고 구 강이면은 육 강 삼 홉하고 거의 비슷한 동급이에요. 오히려 조금 더 좋을 수 있어요. 왜냐면 유효홉을 하나 더 챙겨가는 느낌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나중에 좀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악세는 팔 강, 십팔 강, 십팔 강, 십팔 강. 얘는 아직 십팔 강을 못 찍었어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제 썰자용으로 제가 좀 비주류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전투봉 최근에 좀 키우고 있습니다. 옵션이 좋아서 제가 물건을 가져왔어요. 요거를 서브로 무기로 키우고 있고, 이제 뭐 월드보스나 아니면은 이제 조각의 숲 할 때 원거리로 좀 조각을 더 많이 먹고 싶을 때는 사용을 하려고 이제 활, 결석의 활 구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세팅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쭉 봤고요. 세세한 설명이나 아니면 제가 왜 이렇게 세팅을 했는지 또 사냥을 어떻게 하는지 말씀을 더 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추후에 영상으로 더 올려드리고, 혹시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이나 또 방송 찾아오셔서 물어봐 주시면 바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